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네, 가을비가 이렇게 오네요. 우리 뭐 우산 들었지만 그래도 박수 한번 합시다. 그래요. 박수 치시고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믿음, 소망, 사랑할 때 앞에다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은혜와 사랑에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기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 오는 날에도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365일 또 나와서 수고하시는 봉사자들 빛보다 칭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음으로 양으로 우리를 돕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고 오늘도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입니다. 그래요. 좋은 날 되세요. 천천히 도시락 받으세요. 미끄러집니다. 그리고 우산들 들으셨기 때문에 잘 안 보이실 수 있어요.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앞에 사람 바꾸서 빠지면 받으세요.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